안녕하세요. 중고차마당입니다. 이번 차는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스포츠 2.0 TD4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등급은 HSE 럭셔리 등급이고요. 2016년도 13만 8천 킬로미터 주행 차량입니다. 상태 완벽하게 깨끗합니다. 강추드릴 만큼 깨끗한 면에서는 강추드릴 만한 차량, 상당히 양호한 상태의 디스커버리 스포츠, 가격도 저렴한 쪽에 들어가죠. 여러분들이 무난하게 접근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랜드로버 하면 메이커죠. 이름 있는 차, 그 중에서도 가격이 적정하게 무난하게 접근할 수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시고요. 지금 뒷모습 담습니다. 자세 좋습니다. 뒷모습 자세 깨끗하고 깔끔하고요. 좌측 전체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휠 4개가 다 완벽하게 깨끗해요. 타이어 tread도 전부 다 75% 정도 수준 가고요. 지금 전체 화면 담는데 차량 사양에 대해서는 제가 자막으로 영상 하단부에 자막으로 표시해서 여러분들 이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가깝게 접근해서 정밀 촬영 들어가도록 하고요. 자, 헤드라이트 보시면 깨끗하게 지금 시동을 켰다가 금방 껐습니다. 지금 전면부 전체 화면 들어오게 담습니다. 이렇게 랜드로버 차는 이렇게 특징적인 외형을 갖고 있죠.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하단부 포그 램프 쪽이고요. 자, 좌측 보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셨던 그 SUV 이런 차들보다 좀 깔끔한 맛, 그리고 고급스러운 맛이 이 저렴한 가격대 차량이면서도 그런 면이 맛이 좀 있습니다. 깨끗해요. 외판은 스크래치 아무리 가깝게 찍어 드려도 스크래치나 이렇게 판금이나 도색이나 이런 게 된 것이 없고요. 발판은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휠 4개 이렇게 다 똑같습니다. 타이어 tread 상태 75% 보시면 되고요. 휠 상태. 자, 뒤쪽 모습으로 갈게요. 랜드로버 마크 보시고 테일 램프 보시고요. 스포츠 HSE 럭셔리, 이 등급 표시죠. HSE 럭셔리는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
깨끗하죠? 웬만한 SUV보다 낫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일단은 외판이 깨끗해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성능 검사 all 100점짜리 차량이에요. 뭐 기능적인 측면은 요거 또 아무나 사지는 않겠죠. 디스커버리 랜드로버에 대해서 좀 아시는 분들이 접근하실 것 같고요. 자, 브레이크 드럼하고 캘리퍼하고 볼트 부분 보시고 휠 캡도 깨끗하고 타이어 깨끗하고 좋고 다 좋습니다. 상태에 봐서는 그냥 깨끗하고요. 지금 내측에 들어가면, 내부에 들어가면 내부도 이래요. 이런 형식으로 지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요게 장점이라고 보실 수 있겠어요. 높이는 좀 일반인 키 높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운전석에 앉아서 운전 1열 쪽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어 열었습니다. 또 이 부분 가죽, 이 부분은 플라스틱, 쿠션감 있는 플라스틱이고요. 이 부분도 가죽, 또 잠김 버튼, 메모리 세팅 버튼 있고 스피커가 여기 장착되어 있네요. 미드레인지 같아요. 우퍼 같고 스피커는 좀 빈약한 것 같은 생각이 들고, 사이드 미러 펼 때는 두 개 동시에, 접을 때도 동시에. 그렇게 특별한 건 없어요. 도어에 특별한 부분은 없고, 시트는 그냥 그 정도, 뭐 웬만한 정도다, 이렇게 애매합니다. 아주 깨끗하다고 표현하면은 과장이 될 것 같고, 뭐 지저분한 쪽으로 가진 않았어요 아직. 자, 문 좀 닫으라고 자꾸 칭얼대는 느낌이 드네요. 자, 운전석에 앉았어요. 자, 랜드로버가 스포츠 모델인데, 요게 지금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변속을 못하게 안전장치가 되어 있는 거죠. 모니터는 랜드로버 마킹 나오고요. 전면 요 부분은 그 플라스틱인데 좀 쿠션감 있는 플라스틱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요. 조수석 도어도 운전석 도어 같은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은 또 가죽이네요. 여기는 사물함 특별한 건 없고요.
여기도 사물함. 천장 쪽으로 가볼게요. 블랙박스, 20 룸미러. 그 다음에 천장 여기에 선루프가 없고요. 선루프가 없고 커튼을 파노라마처럼 이렇게 넓게 전체 차량 거진 3분의 2가 이게 투명 유리로 돼 있어요. 유리로 돼 있어서 완전 별보기 오픈카 같은 느낌은 들겠지만 오픈카는 아니죠. 일반 스포츠형 SUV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시동을 걸어야 되겠는데 처음에 저도 스마트 스타트 버튼이 이 정도나 아래쪽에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게 위쪽에 있어요. 자, 시동 걸겠습니다. 시동 걸렸습니다. 시트가 메모리 세팅 위치로 이동을 했고요. 계기판을 보실게요. 요게 지금 계기판 보시면 13만 8천 킬로 정도, 지금 800 rpm 정도, 냉각수 온도에 대해서 언급이 되네요. Press OK 버튼을 눌러 지우라고 나오고 있고요. 요 기능들은 사용하실 분, 이 차를 구매 대상으로 검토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를 미리 아실 거로 사료가 돼요. 그 모니터에는 이렇게 설정, 홈으로 가는 버튼, 설정 버튼, 요런 게 around view 기능, 모드 선택, 오디오 관련이죠. 요렇게 나오고요. 모니터는 이렇게 터치가 됩니다. 터치가 이렇게 공조 시스템 설정을 모니터 갖고 할 수도 있고요. 여기가 공조 시스템이고 지금 high max 온도로 제가 틀어놨고요. 경유차 SUV, 일반 SUV와 특별하게 차이 나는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여기는 cruise control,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이고, 여기는 수동 모드로 전환할 때 버튼 있고, 조향장치, 헤드라이트는 여기 같이 겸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트렁크 버튼 아래쪽에 있고, 이쪽에 전자 파킹 버튼 있고, 지금 파킹 모드로 들어갔죠. 후진 기어 변속해 볼게요. 후진 기어 변속하니까 이렇게 모니터는 후방 카메라 나옵니다. 그 다음에 neutral, D, 전방 전진인데 그냥 후방 카메라가 이렇게 꺼지네요. 꺼지고 슬로우는 살짝 눌러서 수동으로 보시면 되죠. 스포츠 모드. 자, 뉴트럴로 갔고 그냥 파킹 모드로 가겠습니다. 파킹 모드로 가니까 다시 후방 카메라가 나오네요. 주행 정도로 가에 다시 이렇게 변환이 되고, 조금 자, 천정 쪽에 때 묻은 정도 한번 보고요. 깨끗하긴 해요. 깨끗하긴 하고 기능적인 옵션적인 측면에서는 그렇게 충족감은 갖지를 않네요. 가져지진 않고요. 뒷좌석이 넓어요. 뒷좌석이 좀 넓어 보이고 차 폭이 일반 SUV, 소형 SUV보다는 좀 넓어 보이고, 자, 운전석에서 내려서 1열 상태에 한번 카메라에 담겠습니다. 1열이고요. 문 닫힘 소리 좋고요. 뒷좌석으로 갑니다. 뒷좌석에서는 뭐 특별한 옵션 버튼이라든가 이런 거는 없어요. 사실 그냥 동승, 이동의 동승용, 그 대신에 뒷좌석이 3인석으로 돼 있어서 5인승 승용차, 5인승 SUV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천장이 무지막지하게, 좀 표현도 저도 그렇지만 무지막지하게 표현할게요. 무지막지하게 넓어요. 근데 이게 썬루프가 유리문이 열리는 것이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유리문이 안 열리고 커튼만 열린다. 커튼 닫고, 그렇게 이게 좀 오픈된 감을 느끼는 정도만 보시면 되고요. 뒷좌석도 깨끗하고 뒷좌석이 일반 SUV보다는 넓어요. 열선 시트 버튼 보이시죠? 보이고 특별한 옵션 기능 선택 버튼들은 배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게 좀 아쉽죠? 그럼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같으면 상당히 비싸죠. 자, 뒷열 좀 공간은 여유 공간을 갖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트렁크 쪽 리어 도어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보시고요. 랜드로버. 자, 전동 트렁크입니다. 트렁크는, 자, 전동 트렁크 살포시 올라가 열렸고요. 자, 트렁크를 볼게요. 트렁크 공간은 상당히 넓어요. 꽤 넓다, 이렇게 보여주고요.
자, 좀 5인승이고 여기 2열 폴딩 스위치가 여기 있네요. 2열 폴딩 스위치가 있고, 2열을 접으면 차박용으로 요 바닥하고 수평해질, 일반 대형 승용차 그 트렁크 공간만큼은 공간이 좀 나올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바닥은 제가 한번 들어봐 드렸는데 예비 타이어 하나 있고요. 깨끗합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다 보니 뭐 깨끗할 수밖에 없고요. 차량은 차박용으로 딱 안성맞춤, 과한 차량은 아니잖아요, 이 차가. 그래서 적정하고 깨끗하고 깔끔하고 그런 맛이 납니다. 자, 전동 트렁크 닫을게요. 전동 트렁크 닫았습니다. 이제 엔진룸 한번 열어보고요. 차가 깨끗해요. 깨끗합니다. 후드 열었습니다. 후드 레버 당겼고요. 자, 전형적인 그냥 경유차, 경유 SUV 그 소리로 보시면 됩니다. 엔진 소리는 너무 참해요. 엔진 커버가 막 흔들린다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깨끗해요. 깨끗하고 엔진룸도 깨끗하고 엔진 소리도 정숙하고, 제가 운전하고 올라오면서 이렇게 경사지를 올라오면서 느끼는 점이, 차가 초대형 SUV가 아니라서 그런지 이렇게 파워적인 면이 이렇게 체감적으로 몸으로는 느껴졌어요. 엔진 용량도 큰 거는 아닙니다. 깨끗해요. 완전 무사고고 엔진은 기본 우리나라 SUV 디젤 엔진과 똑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살짝 좀 거리 좀 떨어져서 커버 연 상태 담아 보겠습니다. 엔진 상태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변속 충격 없고요. 변속이나 그 다음에 엔진 소리나 이런 부분은 좋아요. 자, 전체 자세 모습 한번 더 담을게요. 깨끗하면 차가 깨끗해요. 검정색. 일반 스포티지, 산타페, 비견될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조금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마크를 달고 있어서 그런지 조금은 고급스러운 감이 자연적으로 좀 내뿜어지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 자세는 좋고 예쁘고 간단하고 명료하고 단단하고 이런 맛이 납니다. 자, 자세 이렇게 한번 측면에서 대각선으로 담으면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는 좋네요. 제가 여기 스포츠 모드를 한 세 번째인가요? 그런데 되게들 잘 나가요, 이 차. 왜 그러냐면 그 사유는 가격이 부담스럽지 않다는 그런 게 있어요, 이 차가. 그 대신에 기능이나 성능이나 이러면은 똑 부러지는 맛이 있거든요. 그런 차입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 주신 거 감사드리면서 촬영 마무리 하겠습니다.